그런데 성경은 그것을 불순종이라고 하였다라는 겁니다. 하나님 사랑, 이웃 사랑에 대한 불순종인 거죠. 그게 전혀 관계가 없는 것 같지만 그 말씀입니다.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라 그러는데 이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해야 될 이웃이 요나에게 있어서는 니느웨 백성이었습니다. 근데 다른 백성들, 다른 사람들은 사랑할 수 있겠는데 니느웨 사람들만은 아닌 거예요. 막 못 가겠는 거예요. 그래서 선지자가 오죽했으면은 그 반대길로 갔겠습니까? 그런데 하나님께서 물고기 뱃속에 넣어서 그 마음을 다시 한번 연단시키시는 거죠. 삼 장 가면은 니느웨로 갑니다. 억지로 갔어요. 억지로. 회개를 선포해요. 삼 장 말씀 보면 아시겠지만은 그냥 온 맘 다해서 전심 다해 영혼을 구원하려고 회개의 복음을 선포한 것이 아니라 그냥 너희들 회개 회개하자면 너 멸망해, 그런 식으로 대충 했어요. 그리고 사 장에서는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